Oh, yeah. 안녕하세요, 남쓰기릿 남쓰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컨텐츠냐면 바로 남쓰의 만물상점! 남쓰의 만물상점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추천해줄 만한 엄청 기가 막힌 상품을 제가 찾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제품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쿵! 이게 더씽이라는 제품인데, 일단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코인 노래방을 굉장히 많이 가거든요. 오백 원, 천 원, 천오백 원, 이천 원 하다 보니까 너무 소비도 많아지고, 그래서 집에서 코인 노래방을 해보자! 블루투스 스피커도 되고 마이크도 있어요. 이제 대박인 게 뭐냐면 무선 마이크가 두 개나 들어있다는 사실. 원래 이 제품이 십오만 구천 원짜리인데 이게 인터넷에 완전 다 품절이 돼가지고 어느 날 제가 교보문고에 딱 갔다가 어? 이거 뭐야? 근데 이게 있더라고요. 자, 근데 제가 교보문고에서 마지막 제품을 get을 했는데 여기에는 케이스, 이게 한 만 삼천구백 원짜리인데 이게 같이 들어있더라고요. 한 십만 원 정도 넘어가는 제품들은 봉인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중고인지 새거인지 모르니까. 하지만 이건 없다는 사실. 스피커 출력 이십 와트, 최대로 이십 와트 낼 수 있다. 이십 와트 정도면 아마 정도. 아... 와우. 일단 설명서가 있고요. 어, 안에 일단 포장이 잘 돼 있는 그 느낌이야. 와우. 어, 요렇게 구성품은 마이크 두 개, 어, 옥스선, 건전지, 그리고 리모컨까지 있습니다. 오, 일단 마음에 들어. 충전기, 본체 뭐 없어요. 개봉, 박두. 와우. 일단 뭔가 집에서 쓰는 홈시어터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리모컨 조작 방법이 써있고, 여 옆에는 키 전원 넣을 수 있다, 옥스선 들어갈 수 있다, 요런 게 써있고, 마이크 두 개. 여 안에는 건전지가 들어가는 방식이에요. 아, 와우. 그래서 열을 켜볼게요. 이게 딱 켜면은
전원이 켜졌습니다. 블루투스 모드입니다.
제 휴대폰에 연결을 해놨거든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아. 호우호우 예. 미쳤다리. 와, 에코가 거의 코인 노래방 수준이야. 뜬, 뜬, let's go. 아, 뜬, 뜬. 자세한 사용 설명은 인터넷에도 잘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검색해 봐 주시고, 이게 얼마나 실제적으로 노래방 느낌을 낼 수 있는지 한번 제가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이런 게 요즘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you got, gotta do. 이 자체 내에서 마이크 볼륨을 줄일 수도 있고 에코도 줄일 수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에코 없어졌다. 어, 기능 완전 좋아. 미쳤나봐.
자, 남쓰의 만물상점 오늘 이렇게 더씽 M 이백 이 제품을 가지고 오늘 추천해봤는데, 아 진짜 이렇게 코인 노래방을 사랑하는 남쓰한테는 이 제품은 없어서는 안 될 제품이다. 진짜 강추하면서 댓글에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제품들 리뷰 남겨주시면 이 남쓰가 먼저 구매해보고 한번 써보도록 할 텐데, 이 제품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남쓰기릿. 이제야 나 태어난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내 삶의 이유라면.
만백성에게 고하노니 사랑하며 살지어다. 대체 무슨 일을 하건대 사랑하지 않고 살아가. 쉬었다가 늘었던 소녀 난 사랑하며 사는 거다. 인생이 이리 짧을진데 어찌 사랑 마음껏 안 하리요. Be me, love me. 사람이라면 난 그래야 하던 날 이렇게 된 세상 어이할 걸로 불러. 아, 왜 템포를 안 흔들어줘요? 꼭 그리우리라. 사랑하며 살고 그 앞에서 행복을 이룰 신이 난 사랑을 하노니 정력 있는 일도 사랑하며 불러본다. 그렇게 살으리오다.